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RS900의 마린코스트 하단 sump에 대한 세 가지 견적을 정리를 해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마린코스트 배면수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OZ60에 대해서 세 가지 단계로 견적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린코스트 OZ60에 대해서 예전에 EG와 뭐가 다르냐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OZ는 모든 유리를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실리콘은 독일의 베커 실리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받침대는 예전에는 LPM 재질의 받침대를 사용을 했고, 지금은 전체 도장으로 변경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현재는 OZ는 black and white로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OZ60도 최상급, 중급, 기본 등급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하나씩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수조는 똑같은 사양이니까 수조 똑같이 모든 등급에 필요하시고요. 상급과 중급에는 전용 받침대를 사용하시는 걸로 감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 등급에는 받침대를 넣지 않는 걸로 감안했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거는 OZ60이 물을 다 채우면 물이 120리터고 다른 장비들까지 하시면은 120kg가 넘어가기 때문에 OZ60을 놓으실 때는 굉장히 튼튼한 구조의 가구가 필요해요. 서랍장, TV 받침대 이런 데다는 놓으실 수 없습니다. 안에가 텅 비어있는 구조들 놓으실 수 없고요. 프레임이 돼 있는 테이블이라든지 짜임새 있게 짜여진 그런 구조라면 놓으실 수 있고요. 성인 두 분이 올라가도 전혀 흔들림이 없는 상태, 그 정도는 돼야 OZ60을 올려놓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조명인데, 조명은 RS 견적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래도 비싼 <laughs> 조명이 좋은 건 사실이에요. OZ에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제품은 리프팩토리의 리프플레어 M 사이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상급의 리프플레어 M을 넣었고요. 전용 거치대와 같이 넣었습니다. 그러면 가격은 딱 100만원이 나오고요. 그리고 중급 사양에는 같은 회사의 리프플레어 스몰로 전용 거치대하고 같이 넣으시면 58만 8천원이 되는데, 예전에 리프플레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리프플레어 스몰이 60까지도 커버를 해요. 그래서 아크로포라 하시는 게 아니라면 기본 산호들을 하신다면 60에서도 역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급으로 리프플레어 스몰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리프플레어의 장점은 블랙하고 화이트로 나오기 때문에 마린코스트 수조처럼 블랙, 화이트를 맞춰서 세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 받침대를 하실 때 화이트 리프플레어를 하시면 보다 통일감이 있고, 반대로 검은색 받침대를 하셨을 때 검은색 리프플레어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기본 사양의 경우에는 맥스펙트의 MJ165 blue 버전을 넣었고요. 스키머의 경우는 마린코스트 블루 타워 skimmer 혹은 화이트 타워 skimmer 두 가지 사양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블루타워나 화이트타워나 가격은 똑같고요. 차이점은 블루타워는 고정형 방식이고 화이트타워는 자석에 의한 거치대 방식이기 때문에 높이 조절하시는 데는 화이트 타워가 더 유리하고요. 모터의 출력은 블루 타워가 좀 더 강합니다. 두 가지 제품 중에 좀 더 마음에 드는 제품 사용할 수가 있고요. 중급에는 저희 마린코스트 미니 스키머를 넣었습니다. 약간 작은 감이 없지 않지만 해수어를 많이 키우시는 게 아니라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조용하기 때문에 소음이 중요하다고 판단되시면 조용한 스키머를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기본 사양에는 버블매거스 QQ2 98,000원짜리 제품을 넣고, 그러면 스키머에서 발생되는 금액 차이는 15만원 정도 금액 차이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은 수류모터인데요. OZ60은 수조의 두께가 8T이기 때문에 볼텍 MP10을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MP10 장착하는 기준으로 두 대를 장착하면 84만원이 발생이 되고, 중급에는 라이노 TWB 1000, 볼텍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볼텍은 펌프가 바깥에 있고 이 제품은 펌프가 안에 있죠. 가격은 22만 4천원이 되고요. 기본 사양에는 제바오 MCP70을 넣었는데요. 자이어 방식의 수류모터들이 한 대만 사용했을 때 결국엔 프로펠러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좀 더 폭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맥스펙트 자이어의 경우에는 크기가 두 가지로밖에 안 나와서 뭔가 좀 더 작은 수조에 쓰기 힘들었는데, 제바오 MCP가 나오면서 작은 사이즈의 자이어 형태의 수류모터들이 개발이 됐죠. MCP70을 넣으시면 OZ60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4만 5천원이고요. 자, 그 다음은 ATO인데요. 전용 받침대를 사용하실 때 ATO용 물통을 받침대 안에 넣으실 수가 있죠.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기 때문에 저희가 설치 때 사용하는 말통을 그냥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최상급에는 카모 ATO 89,000원을 적용을 하고요. 중급에는 제바오 ATO를 적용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형의 경우에는 ATO가 아닌 보충 수통을 적용을 할 건데, 이때 주의하실 거는 볼탑 형식의 보충 수통은 쓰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배면 수조는 리턴 칸에서 또 물이 빠지기 때문에 리턴 칸의 물의 높이를 감지할 수 있는 구조의 보충 수통이 필요하고, 사이펀 방식의 보충 수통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보충 수통 4리터짜리 39,000원짜리를 적용을 했고요. 이제 히터랑 리턴 모터가 남았죠. 히터는 200W 정도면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적합합니다. 상급에는 비지텀 200W를 넣고요. 중급에는 웨이브 포인트 200W를 넣겠습니다. 기본형에는 아마존 히터를 넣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턴 모터는 OZ60에는 DC 모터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바오 DCP 2500을 넣으시면 좀 더 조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내구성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DC 모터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AC가 내구성도 좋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소음을 감수하실 수 있다라면 시세 모터를 쓰시는 것도 좋고요. 일단 가격의 차이가 있으니까 상급에 제바오 DCP 2500을 넣고요. 중급에 시세 1.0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렴하게 하고 싶다라면 필그린 10W 정도, 8,000원 정도 하죠. 필그린 모터 같은 걸 넣으셔도 되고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리턴 모터는 꼭 여분으로 하나 정도 가지고 계시는 게 좋아요. 저렴한 제품이라도 하나씩 추가로 가지고 계시는 게 혹시라도 모를 모터가 정지하는 상황을 대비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저렴한 필그림 모터 같은 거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OZ60에 들어가야 될 장비들을 다 정리를 해 드렸고요. 그리고 바닥재도 세 가지로 나눠서 넣을 건데, 최상급에는 보라보라 샌드 한 포에 45,000원이죠. 그리고 중급에는 팔레오 샌드 5kg짜리 두 포 38,000원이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기본급에는 내추럴 오션 28,000원짜리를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성형락 세 가지로 선택 가능하신데 최상급에는 브랜치 성형락을 넣겠습니다. 그럼 33만원. 브랜치 락과 마르코락을 접목한 하이브리드 락을 넣을 거고요. 가격은 26만 4천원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마르코락으로 만든 성형락 22만원이고요. 가장 기본형에 넣겠습니다. 물론 직접 만드시면 더 싸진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남은 부분은 마린코스트 해수를 세팅할 것인가, 그리고 설치를 직접 하실 것인가, 설치를 받으실 것인가 두 가지가 남아있는데, 최상급에는 마린코스트 해수를 저희 마린코스트 설치팀에서 설치해 드리는 걸로 가정을 하고요. 서울 지역의 경우 설치 비용은 15만원이 발생이 됩니다. 마린코스트 해수 120리터와 출장 설치를 받으실 때 설치 금액은 21만원이 나오고요. 중급의 경우는 배면 수조라서 이렇게 세팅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물만 구매를 하시고 설치는 직접 하시는 경우. 자, 이때는 물통까지 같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9만원이 나오고, 설치가 끝나고 물통을 반납하시면 마린코스트에서 다른 용품이나 생물로 통은 바꿔가실 수 있습니다. 통 하나에 5,000원씩이기 때문에 3만원은 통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 구매하시는 비용 9만원에 설치비 없이 직접 설치하시는 경우, 이거를 중급으로 잡았고요. 마지막 기본은 직접 설치하시고 직접 물 받아서 세팅하시는 경우로 잡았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나 물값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공통적으로 OZ60 사이즈에는 죽수 여과제 미디움 기준으로 4개 정도 넣으면 적합하시거든요. 공통적으로 4개를 넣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종합을 하면 OZ60의 최상급 세팅에는 총 353만 6천원이 들어갔습니다. 중급 세팅에는 215만 8천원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기본 세팅에는 109만 2천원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금액 차이가 상당하죠. 109만원 대 353만원이면 얼마야? 244만원 정도 차이가 <laughs> 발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수 세팅의 방법은 정말 종류가 많고 금액의 차이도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사실은 패키지를 만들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선택할 게 많은데 거기에다가 딱 이 제품으로 쓰세요라고 패키지를 만드는 것 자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처음에는 모르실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아, 이건 잘못 샀네, 이거는 내가 이걸 샀어야 됐네, 후회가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수조가 크든 작든 간에 수조를 선택을 하시면 그에 맞게끔 하나하나 선정하시는 방법을 권장을 드리고 있고 그에 맞게끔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내부 배면 수조는 그냥 쉽고 편리하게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하단 sump에 비해서 비용 자체가 훨씬 적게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해수를 하시고 싶은데 비용을 좀 줄이고 싶다라면 하단 섬프 대신에 배면 sump로 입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 영상에 언급되지 않은 장비나 용품들도 많습니다. 뭔가 추가적인 선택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마린코스트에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 마린코스트에서 추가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는 그쪽으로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OZ60의 3단계 견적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주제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